존나 힘드네. 어르신 좀 쉬이소. 노인 공격.
아우.
지금 느꼈다. 지금 장난칠 힘도 없다. 저거요. 아!
허허허허.
에어볼 싫어? 아니 저분 몸이 왜 이렇게 탄탄해?
누구야? 번아웃 분들이요?
아, 저 둘 다 번아웃이요?
네.
그런 거 같아.
이분 몸 진짜 좋더라.
그니까.
확실히 잘한다, 번아웃이.
번아웃 잘하지. 그렇게 농구를 하는데 못하면 이상하지.
다르다, 달라. 약간
이제 그냥 속공 가서 안 되면 미들 던지는 게 낫겠다.
그냥 가다가 좋다. 그냥 가다가 형님. 아우.
이제 하는 건가?
Good shot.
저분 잘한다.
잘하네요. 가다가 좋아요. 가다가 맞죠 형님?
몇 살이지?
나랑 비슷해 보이는데?
한 나보단 어린 것 같아.
나랑 비슷하거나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아저씨분들 되게 잘하신다.
아, 운동해야 되나?
어우!
아, 운동을 해야 되나?
김현우 잘하노?
이제 모르겠다. 아. 가끔 하던 농구가 제일 힘들어.
왼손잡이에요 형님, 왼손잡이. 근데 현우 형이 요즘에 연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승환이 형.
저번 저 정도면 근데 3점슛 연습하러 오겠지.
연습을 진짜 많이 하니까 현우 형이 딱 티가 난다.
근데 진짜 이런 말 하면 번아웃 일단 체력이 붙어지라는 거야.
그렇죠.
항상 모든 애가 번아웃이라고 하면 일단은 잘 뛰어.
다 몸이 다 준비가 돼 있어.
일단 기본기가 일단 그러니까 기본 체력이 장착. 후보든 뭐든 못하면 퇴출 당하나.
사실 못하면 안 들어보내주지 않을까요?
오,
오우.
원샷이지.
근데 아까 그 이겨냈잖아요, 나는. In your face 덩크 찍어도.
그치. 심판 똑바로 봐라. 와, 슈팅
아니, 슛이 너무.
저게 슈터지. 어제 봤던 슈터는 다 이상한 그냥 슈터라 명함 내밀면 안 되는 거. 아, 근데 현우 형이 다리가 안 좋아서.
근데 약간 확실히 어제 대회랑은 약간 저도 그 집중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치.
네. 아우.
근데 냉정하게 하면 어제 대회팀보다 저 팀이 더
아, 그것도 그렇긴 하죠. 근데 어제 우리 딱 그 대회팀이 우리가 딱 대회 바이브로 연습하기 딱 좋은 팀들이었던 것 같아요. 맞죠?
맞아 맞아.
적당하게 이제.
적당한 팀.
예.
지금 이렇게만 따지면 우리 팀도 존나 센 팀.
아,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힐링리그가 그런 아저씨들이 덩치가 많아서 우리가 항상 그거를 못 이겨내니까 덩치들을.
그치.
이런 거는 좀 의지 차이가 아닌가.
나 근데 그래서 나 솔직히 말해서 나 약간 근데 느낀 게 번아웃이랑 농구하면 제일 싫어.
아, 구패.
오.
아, 확실히 잘한다.
이게 너무 잘 뛰니까 내가 안 뛰면 안 되잖아. 내가 쉬고 싶잖아. 못 쉬어.
진짜 잘한다.
근데 안 뛰면 눈치 보이니까. 아, 수비도.
오! 현우 형이 요즘에 확실히 잘한다.
그, 아, 이제 밤이 다 됐다.
힘드신가 봐요.
힘들면 안 들어가길래. 슛에 진짜 밸런스가 다 무너져.
남은 시간 1분.
그래, 너무 잘 넣으시긴 했어. 뭐, 다섯, 여섯 방, 일곱 방은 넣으신 것 같은데.
공격 시간 11초.
Shot clock 11초!
아, 공격 시간.
남은 시간 30초.
근데 저기 형 방금 드리블 치던 사람, 저 사람 진짜 잘해요. 재원이 형.
누구?
저기 방금 드리블 치던 저기 재원이 형 진짜, 예, 진짜 잘하셔요.
재원이요? 저 형이 필리핀에서 뭐 팀? 아, 싱가포르.
싱가포르래요, 싱가포르. 예. 근데 진짜 잘하더라.
그치.
남은 시간 10, 9, 8. 남은 시간 8초. 7, 6, 5, 4, 3, 2, 1.